여러분, 어, 이 장엄한 바다와 함께 저의 글을 어, 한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는 어, 고독의 심연에서 피어난 완전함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지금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완전함은 혼자일 수 있는 용기에서 비롯된다. 고독 속에서 온전해지는 나. 고독은 나를 비워버리는 어둠이 아니라 나를 완성시키는 우주였다. 불안과 두려움을 껴안아 완전함으로 나아가는 이야기. 표지 안의 우주 철학 에세이. 우주가 나라는 걸 알게 된 순간 모든 두려움이 사라져, 사라졌다. 불안했니? 두려웠니? 깨달았니? 이제 온전히 우주가 바로 너라는 걸, 진실로 자신을 사랑할 때 완전해진다는 걸. 불안의 근원은 어디일까? 가끔은 이유 모를 불분명한 불안이 찾아온다. 출처조차 알 수 없는 감정들이 내 발목을 붙잡고 놓지 않았다. 내면의 끝없는 심연에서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에서 비롯된 거라고 생각하였다. 이 불편한, 이 끝없는 불편한 신기에서 들여다본 탐진치들의 바로 그들보다 못할까봐, 그들보다 늦을까봐, 그들보다 성공하지 못할까봐, 인정받지 못할까봐, 사랑받지 못할까봐, 버려질까봐, 상처받을까봐, 마치 그들이 없는 홀로의 자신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 고독. 집착은 더욱 외로움에 사로잡히고 형체 모를 불안은 점점 더 커졌다. 더 집착할수록 이 불안함은 결국 내려놓을 수 없다. 모든 것이 불리하고 힘든 상태인 걸 들키기 싫어서 나는 더욱 냉정해졌다. 유약, 유약한 방어막을 형성해가면서 소통의 어려움이 생겨났다. 그래서 다시 물었다. 무엇을 위해 이토록 불안함을 안고 살아가는가? 행복은 그들로부터 오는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 결국 문제시하는 것들은 상대적이다.
이거요? 어, 거꾸로 주셨네요. 이 두려움의 대가는 결국 패배자의 그것으로 나타났다. 과연 그들이 있어야 행복도 불행도 있는 걸까? 그들이 있어야 행복할 수 있고 고독하지 않는 걸까? 그들이 있어서 더욱 고독하였다. 고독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순간 고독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다. 완전하다는 건 혼자라는 것이다. 함께 있어도 우리는 결국 혼자다. 너와 나, 우리도 결국 혼자다. 완전하다는 건 혼자인 것이다. 하여 우리는 하나인 것이다. 그렇기에 우리는 모두 연결된 하나다. 우주는 내가 되어 있었다. 완전함은 누구에게 사랑받는 데서 오지 않는다. 스스로가 자신을 온전히 사랑해야 이 원대한 우주의 합의일체가 될 수 있다. 우주는 말한다. 내가 곧 너였다고. 이 불완전한 것들이 결국 온전한 우주였고 나는 바로 그 우주였음을. 그때 내 안에 오래된 상처도 사라졌다. 더 이상 누구에게도 아프지 않았다. 두려움을 놓아야만 온전해진다. 우리는 왜 두려운가? 극복되지 못했던 원초적 아픔은 이제 없어. 더 이상 그들에게서 아프지 않아. 넌 우주이니까. 결국 혼자인 거란 인생이란 완전할 수 없다는 건 그건 바람과 욕심, 허망한 꿈들에 휘둘리기 때문이다. 두려움은 우리의 신경을 지배하고 결국 불안을 일으킨다. 그러나 진짜 완전함은 이 모든 두려움을 놓아주는 것에서 시작된다. 불안하고 두려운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해야만 비로소 진정한 나를 만날 수 있는 것이니 모든 것을 끌어안는 순간 더 이상 플랜비는 존재하지 않으며 더 이상 두려움이 존재하지 않을 때 우주와 합체, 파워레인저야. <laughs> 여러분, 그러므로 그대는 너그럽고 정의롭고 아름답고 배려 깊으며 고고하고 우아하며 바람이고 구름이며 삶의 지표를 지혜롭게 밝혀주는 북두칠성, 안정되고 사랑스럽고 편안하고 포용하며 만인에게 사랑을 품은 어머니, 어머니여, 대자연의 자비로운 우주여, 성현의 하울링이여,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있는 너. 여러분, 불안과 두려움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들을 껴안아 사랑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자신을 만납니다. 우주와 합체한 너, 그게 바로 완전한 존재야. 여러분, 제가 리딩을 하는 동안 <laughs> 바다가 제 바위까지, 밑까지 왔어요. 정말 경이롭고 웅장합니다. 어, 바다의 이 웅장함, 두려움마저 느껴집니다. <laughs> 어, oh my God. 어, 이제 뒤로 후퇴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제 바위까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힘찬 바위처럼, 이 힘찬 파도처럼 용기를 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여러분, 빠잉! 빠잉!